안녕하세요, 엔코입니다. 히어로 네트워크라는 무료 채굴이 있습니다. 여기서 마이닝이라는 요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채굴이 진행이 되는데, 다른 무료 채굴들과 같은 방식으로 채굴이 되고, 채굴을 하게 되면 히어로 코인이 쌓이게 되는데 어, 입금하고 출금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제가 일단 출금하는 버튼을 눌러가지고, 출금하는 버튼이 이 오른쪽에 보이시는 요 버튼입니다. 출금하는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 봤는데 이런 식으로 화면이 뜨면서 가스비가 영 점 영영일 비엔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출금할 때는 이십오만 개씩 출금이 되는 것 같고, 출금할 주소는 여기 아래다 쓰고 출금을 누르는 것 같습니다. 영 점 영영일 비엔비가 필요하다고 하니까 어 이제 입금을, 입금을 한번 시도해 봤습니다. 여기 화면에서 이번엔 왼쪽을 눌러가지고 입금을 시도해 봤고, 뭐 이런 식으로 주소가 나왔었습니다. 그 다음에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영 점 영영일 개 보내봤는데 처음엔 안 들어와가지고 의심을 하고 다시 앱을 킨 다음에 어, 입금 주소를 다시 확인해 봤는데 이런 식으로 주소가 바뀌어 있었습니다. 계속 나갔다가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이러면은 주소가 바뀌는 걸 보실 수 있고, 그래서 사기라고 의심을 하고 나서 나중에 한 번 더 들어가 보니까 이렇게 영 점 영영일 개가 들어와 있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영 점 영영일 개가 들어와가지고 잠시 사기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고, 어 이제 뭐 수동이든 뭐 자동이든 여튼 들어왔으니까 여기서 다시 출금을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오른쪽을 눌러서 출금을 진행해 봤고, 여기서 자기 주소를 적은 다음에 보내봤는데 뭐 아직까지 들어와지지 않았습니다. 뭐 이게 보낸 시간이 한 다섯 시, 다섯 시쯤 됐었는데 여섯 시간 정도 지나고 나서도 안 들어왔고 현재도 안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수동으로 넣어주고 외국분들이어서 밤에 저희가 자고 있을 때 넣어줄 수도 있으니까 하루 정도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안 들어온다면은 이거는 그냥 사기 어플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결과는 내일 댓글에다가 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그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